마지막 답사지로 하겠습니다. 마지막 답. 요 밑에가 이제 나루터인데, 나루터는 뭐 굳이 안 가봐도 될 것 같아요. 위치를 여기서 볼 수가 있으니까. 아까 이제 낙화암에서 본 것처럼 여기는 이제 낙화암보다 더 두드러진 공격사면이에요. 이제 보시다시피 저쪽 북동쪽에서 내려오는 냇물이 강물이 여기서 이제 남동쪽으로 바뀌죠. 남남동쪽으로. 그래서 이게 이렇게 바뀌는, 뭐 몇 도나 될까요, 이거? 한 120도 되겠죠? 90도 정도가 아니고 이렇게 이제 굉장히 바뀝니다. 휘돌아갑니다. 이렇게 이제 휘돌아가게 되는 데는 뭐 구조선, 아까 이제 경남쌤 얘기하신 구조선의 역할이 제일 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보다시피 이 바위가 여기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이제 강물이 얘를 깎아내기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이제 얘가 방해를 하니까 물이 방향을 틀 수밖에 없는 이런 지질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뭐 조그맣게 표시되어 있지만 바로 이제 요거죠. 요거. 요게 바로 이제 화강암 덩어리잖아요. 이게 부소산이고, 여기 바로 이제 이 바위입니다. 자온대를 비롯해서 이 수북정이 올라앉아 있는 이게 전부 다 이제 화강암 덩어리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덩어리가 장벽으로 작용하니까 더 이상 깎이지 못하고 강물이 방향을 트는, 그래서 대단한 공격사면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공격사면의 반대쪽 이제 여기죠, 여기. 여기 우리 아까 같은 그 단구면도 이 지형도에는 이렇게 화강암지대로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구면 위에 쌓여있는 흙들을 제거하면 바로 밑에 화강암 덩어리가 나온다는 얘기겠죠. 근데 이제 여기 요 부분이 재밌잖아요. 여기는 전부 이제 퇴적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앞에 이렇게 보시다시피. 그래서 지금 저기 골프장으로도 쓰이고 여러 가지 뭐 공원 이런 걸로 활용되고 있는데, 바로 이제 여기는 여기하고 이 건너편은 이 부분하고 반대로 강물이 이제 속도가 떨어지는 부분이잖아요.
강은 이렇게 돌아간다고 할 때 바깥쪽은 속도가 빠르고 안쪽은 속도가 느리니까 저 부분은 반대로 계속 퇴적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퇴적이 돼가지고 만들어진 지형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름하여 이제 얘를 보고 뭐라고 하냐면, 경남쌤 이름하여 <laughs> 저런 이제
예? 범람원이요? 어디?
포인트 바.
이거 아니.
좀 이따 가시고 이제 좀 이쪽으로 오시오. 불안해.
여기로 쓰셔.
그래서 퇴적사면에 대해서 <laughs>
아닙니다.
하여튼,
<laughs> 아니요. 넣어주세요.
이제 뭐 그냥 중요한 건 아니지만 우리가 쓰는 용어는 이제 퇴적사면에 저렇게 쌓이는 지형을 이제 포인트 바라고 얘기하는데, 여기는 그게 아주 잘 나타납니다.
음.
공격사면은 침식을 받아서 절벽이 되고, 반대쪽은 이제 속도가 떨어지면서 저렇게 퇴적이 된 이런 지형을 잘 보여주고, 쟤는 비가 오면 이제 물에 잠길 가능성이 높죠. 저 운동시설들 뭐 있지만 쟤들은 침수를 각오하고 만드는 시설이다.
올라오시, 올라오시.
근데 그 뒤에 부분, 저기 소나무 숲이 바로 우리가 아까 갔던 신동엽 숲이 있는 이제 단구면이잖아요. 저기까지는 물이 이제 침범하기가 어려운 이런 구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아주 빠른 물살을 방어하니까 이 튀어나오는 부분의 바로 앞부분, 바로 밑에 부분, 저기에 항구가 있는 거죠. 여기가 바로 이제 규암나루가 있던 곳이고, 여기는 뭐 백제 때도 물론, 예, 백제 때도 물론 쓰였겠지만 왕이 뭐 이쪽을 건너서 저쪽을 갔다기보다는 아마 부소산 구드래에서 건너서 왕흥사라든지 그런 쪽으로 이제 주로 갔을 테고요.
보이네요. 보여. 음.
주로 얘가 많이 쓰였던 것은 일제강점기 이후라고 이렇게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이제 구룡평야 일대를 개간해 가지고 쓰게 되면서 그 쌀을 반출하는 쌀 반출 항구로 한번 지도 한번 볼까요?
음.
다시 이제 1916년 지도를 보시면,
천천히.
천천히 오세요.
아, 어디 내가 이렇게. 수진아, 마이크 내가 드릴게.
자, 그럼 거꾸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럼 보면 이제 이 지도에도 얘가 물의 흐름을 충분히 방해할 정도로 튀어나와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죠.
그러네요. 음,
여기도 이제 산, 부산이라고 하는 튀어나온 산을 볼 수 있고요. 여기도 산덩어리가 하나 있고요.
음,
이렇게 요소, 요소, 요소에 이제 큰 화강암 덩어리가 있어서 그런 깊은 수심 이런 걸 만들어냈고, 그런 부분마다 이렇게 나루터가 있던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1916년 그때 당시에 보면 이 일대는 강 옆인데 지금은 여기가 전부 논이잖아요.
음,
아직도 논으로 덜 개간돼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이 안쪽 부분은 지금 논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제 입장에서 볼 때는 뭐 쌀농사 장려해가지고 그거를 뺏어가기에 딱 좋은 데고, 그러다 보니까 배도 들어오기가 좋고, 그러니까 여기에 나루터가 번성할 수밖에 없는 구조를 하고 있었고요.
음,
실제 이제 규암면의 중심지가 과거에는 전부 여기였어요.
음.
우리 주차장 건너편 눈여겨보시면 옛날에 좀 한가닥 했을 것 같은 모양의 상가 건물, 그런데 오래된 그런 모양을 이 시가지가 쭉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얘가 한 1900년대 후반 그때까지도 제법 시가지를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많이 쇠락을 했죠. 그게 이제 일제 때부터 이 포구 조건 또 평야 이런 것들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발달한 그런 마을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부여를 이제 답사한 주제는 이런 백마강 주변의 지형 발달, 이거와 관련된 이제 사비도성, 백제에 대한 이야기, 이걸 한번 이제 진행을 이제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형적 조건, 이것이 이제 도성을 계획해 가지고 계획적으로 사비를 만들고 이전하는데 하나의 이제 배경이 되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봤습니다. 자, 이제 기다리고 기다리던 <laughs> 한 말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재미 붙이셨어.
자, <laughs> 근데 이걸 하면 해야지 마무리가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마이크 들으신 분부터 <laughs> 시작할까요?
저부터 할까요? 아, 네,
햇빛이 들어, 햇빛.
오늘도 늘 느끼듯이 늘 좋은 답사였고요. 부여에 너무 많은 얘기거리가 있어서 그리고 좀 새롭게 아는 그런 부분도 많아서 지나만 다니지 말고 다시 한번 눈여겨서 생각을 하면서 다녀야겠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laughs> 애쓰셨습니다.
훌륭하신 학생이십니다. 눈여겨보며 다니자.
네. <laughs>
<laughs> 좋습니다.
아, 저는 1988년인가 이제 결혼을 해서 여기 규암에서 한 3년 살았었어요. 저기 부여, 그때는 부여 상고였는데 부여 상고 앞에 조그마한 연립주택에서 살았거든요. 그래서 여기 규암을 한 5번 정도는 다녀오지 않았을까. 뭐 지나다니는 거는 자주 지나다녔지만, 근데 그냥 아, 여기 정자가 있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지. 이게 그 뭐 화강암에 의해서 이 백마강의 흐름을 바꾸고 그래서 나루가 생기고 이러는 걸 전혀 모르고 지나다녔거든요. 근데 오늘 답사를 통해서 이렇게 정확히 알게 된 게 매우 기쁘고 보람 있었습니다.
네.
<laughs>
아주 똑똑하고 훌륭한 학생들이야. <laughs>
그래서 부여 답사하고 이게 부여가 이제 백제와 관련돼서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왔었는데, 사실 이전까지는 저는 공주 부여는 다 백제의 고도이다, 그냥 이 생각만 있었고, 부여보다는 공주가 현재 큰 도시이기 때문에 막연하게 저도 생각이 공주가 좀 더 큰 왕도의 느낌, 부여는 좀 더 작은 왕도의 느낌이었는데, 오히려 공주는 말 그대로 왕도였던 기간도 짧고 지형적으로 협소한 공간에 있었고, 반면에 부여는 계획적으로 만든 도시고 지형적으로도 훨씬 큰 인구를 부양할 수 있는 지형이고, 또 주변의 지형도 단순한 지형이 아니라 금강을 끼고 있는 금강이 만들어낸 지형학적인 특성도 굉장히 전형적으로 볼 수 있는 곳이어서 역사적인 의미도 있지만 지형적인 의미도 굉장히 강한 곳이구나라는 걸 뒤늦게 깨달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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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사합니다. <laughs>
아주 정리가 확실하십니다.
저는 사실 부여랑 공주랑 묶어서 뭐, 네, 여행을 같이 오거나 하는데 사실 뭐 박물관이나 아니면 역사, 문화재만 관심이 좀 쏠렸었는데 요번 답사로 인해서 아까 그 박종봉 쌤이랑 그다음에 임병조 선생님이랑 같이 답사를 하면서 아, 역사랑 지형이랑 같이 묶어서 이렇게 답사를 해도 되는구나.
맞아. 보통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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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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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답사 너무 훌륭해요, 선생님.
우리 또 유사님도
네.
질문하기 없이요?
네.
<laughs>
가장 훌륭한 학생.
저는 오늘은 좀 그 프로그램 기획자 입장에서 좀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카메라.
왜냐하면 조선시대 유적은 우리가 굉장히 많이 남아있잖아요, 지금. 전국 어딜 가나. 근데 삼국시대, 그러니까 지금 이제 지방 특성화 시대라고 그러면 사실은 고구려, 백제, 신라 문화들이 많이 조명이 돼야 되는데, 경주는 가면 그래도 신라 때 유적들이 좀 있죠, 더러더러. 근데 충청도의 백제 유적이라고 하는 건 눈으로 보여지는 거 남아있는 것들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특히 공주와 백제가 백제 문화재를 해마다 엄청난 돈을 들여서 수백억 단위의 그 다 축제비를 들여서 행사를 하는데 정작 눈으로 보여지는 게 없다는 게 지금 제일 문제인 거죠, 지금 우리가. 그래서 오늘 다니면서 백제의 흔적을 군데군데 이제 좀 보기는 했는데, 예전에는 공주 부여 오면서 백제에 대한 흔적 같은 거를 거의 찾아보지를 못했던 것 같아요. 여기서 뭐 지명이나 뭐 나루터 뭐 이런 거 있었던 거 뭐 이런 거나 있었지. 근데 오늘 이렇게 나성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서 지방 특성화 시대에 따라서 백제권의 어떤 문화 유적 발굴부터 시작을 해서 복원 작업 같은 게 좀 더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정말 각 지방의 특색을 드러내는 그런 문화들이 좀 활발해졌으면, 문화 찾는 게. 그래서 저는 백제에 대한 관심이 많아요. 이게 충청도 사람이라 그런지는 모르지만, 그리고 조선시대에는 문화적으로도 중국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아 있거든요. 중국의 문화는. 왜냐하면 성리학이 확대되면서 중국 문화, 우리 의식주 자체가 이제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아서 있는데, 그 이전에 한반도의 진짜 문화, 중국의 영향을 많이 받기 이전에 그거에 관심이 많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문화의 원형이 무엇일까를 알려면 최소한 삼국시대까지는 거슬러 올라가야 되는데, 자료 문헌이든 뭐 유형 문화재든 남아있는 게 너무 없다. 고작 있는 게 그 무덤에서나 벽화에서 보는 복색 이런 거 정도지, 그 외에는 너무 없지 않냐. 그리고 학교 다닐 때도 배운 거에 삼국시대 백제시대에도 별로 기억에 남는 게 없어요. 뭐 김유신, 뭐 의자왕 이 정도 이름 정도지, 별로 이렇게 기억에 남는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아쉬워서 백제권의 이런 지리답사가 됐든 문화가 답사가 됐든 이런 것들은 좀 더 활성화가 돼야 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래서 아까 김현자 대표 얘기했듯이 앞으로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공주 부여는 좀 더 우리가 자세히 살펴봐야 될 필요성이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오늘 굉장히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여기 지나다니면서 뭐 그냥 단순히 와, 여기 어디지? 멋있다, 좋다, 예쁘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더 자세히 알아보지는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시간을 통해서 역사적으로나 지리적으로나 이렇게 연관지어서 공부하게 될 수 있어서 재밌었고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선생님이 아주 사람들을 만드네요. 저희는 너무 몰랐던 부분들을 그냥 진짜 이렇게 하나하나 지나다니면서 별거 아닌 것들 그냥 지나다니는 길로만 생각을 하고 정말 신현희 팀장이 얘기했듯이 아, 멋있네, 저거 뭐야, 뭐 이렇게만 했지 궁금증 정도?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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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궁금증도 뭐 아주 많이 다니고 그냥 잠깐이었는데 이렇게 곳곳에 많은 역사와 이런 게 있다는 게 우리한테 약간 좀 흥분을 하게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조선시대에는 많이 우리가 공부를 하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 정말 사실 자료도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선생님이 저희 이 답사나 통해서 좀 백제나 신라 뭐 이런 쪽으로 해서 좀 많은 걸 좀 알려주시면 네.
네. 음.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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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하라고요?
<laughs> 더 좋은 다른 사람들한테도 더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참 좋은 것 같아요.
음.
감사합니다.
아니, 저도 뭐 준비하면서 공부하잖아요. 근데 재밌더라고요, 정말. 근데 이제 이게 조선사하고 또 다른 점이, 기록이 아무래도 이제 부족하니까,
음, 네.
이설이 많아요.
음,
이설. 왕의 계보만 봐도 이게 뭐 누구의 아들인지 동생인지 이런 게 여러 가지 이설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삼국 백제가 직접 남긴 이제 역사서보다는 일본 서기나 또 후대에 지어진 삼국사기 이런 걸 통해서 이거를 추정하고 중국에서 써진 책 이런 걸로 하다 보니까 기술이 막 서로 엇갈리는 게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저도 이제 공부를 이게 되게 많이 했고 즐겁게 했고요. 또 이제 말씀하신 대로 경남선생님 말씀하셨던 백제 하면 공주부여를 세트로 항상 얘기하잖아요.
다 그쵸.
또 오히려 훨씬 길었던 한성백제는 또 얘기를 잘 하지 않고 백제 문화하면 여기를 흔히 얘기하는데, 실제로는 이제 공주 역사는 64년 짧은 역사고 여기 이제 123년 훨씬 긴 역사를 자랑하고, 여기는 계획적으로는 또 그런 도시다 보니까 실제로 연구할 수 있는 여지들이 되게 많이 있고 앞으로도 더 많이 관심을 가져야 된다는 생각에 저도 유사님 말씀이나 대표님 말씀 전적으로 동의를 합니다.
다 따로, 네. 음, 네.
앞으로도 더 많이 잘 살펴가지고 또 좋은 이런 문화유산들을 우리가 더 알고 발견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